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 on, you come along. 서린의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파란색 꽃을 피는 순둥순둥한 아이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순둥순둥한 이 아이들 한번 보시고요, 직접 씨앗을 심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델피늄인데요. 혹시 델피늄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나요? 델피늄이 워낙 꽃이 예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종류 중에 하나가 델피늄입니다. 델피늄은 노주 활동이 잘 되기 때문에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번 심으면 매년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델피늄을 이렇게 꽃을 보는 방법은 씨앗을 파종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네덜란드에서 수입이 된 숯근을 구매해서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델피늄 자체는 색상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의 델피늄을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같고요 저는 이렇게숯군을 구매해서 다양한 색상의 델피늄을 보려고 심어 놓았는데요. 어, 여름에는 꽃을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애기별꽃인데요. 애기별꽃은 정말 제가 많이 칭찬했지. 올해이델 음, 애기 별꽃은 색상이 약간 하늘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특히 하늘색이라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색상이고요. 이 애기별꽃은 아주 작기는 하지만 노주월동이 된 올해부터 꽃을 정말 많이 피기 시작했거든요. 게다가 애기별꽃은 봄과 가을에 개화를 합니다. 특히 봄에 많은 꽃을 피우기는 한데요. 가을에도 개화를 합니다. 요 애기별꽃은 포기 나누기를 해서 충분히 개체수를 늘리시면 되고요. 저는 정말 작은 포트 작년에 구입을 했는데 올해 다섯 곳으로 나누어서 심었는데 지금까지 꽃을 잘 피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물망초 인데요. 물망초는 정말 예쁘고요. 순둥순둥 하고요. 노즈활동이 잘 되는 아이 중에 하나가 물망초 입니다. 물망초는 특히나 파란색상의 꽃이 정말 예쁜데요. 흰색, 파란색 이렇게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저희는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건 파란색이지만 흰색도 아주 잘 큽니다. 올 봄에 제가 물망초를 포기 나누기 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요. 이 물망초가 포기 나누기로도 개체수를 늘수 있지만 지금쯤 되면 물망초 요렇게 잎 주변에 보면 씨앗이 맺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저도 씨앗을 채취하려고 하는데요. 씨앗을 채취해서 바로 씨앗을 파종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노주 월동이 되고 내년에 봄에 꽃이 피겠죠. 오늘 다이소에 가보니까 물망초 씨앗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가격은 천 원이었고요. 씨앗은 한 50잎 정도 들어가니까 지금이라도 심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아메리칸 블루인데요. 아메리칸 블루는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는요, 최대 장점은 번식이 너무 쉽습니다. 구매하실 때는 좀 가격이 있는데요. 아메리칸 블루는 번식의 왕이라고 <laughs> 해도 될 만큼 가지를 모주가 튼튼한 가지를 잘라서 물에 담아 담가 놓아도 뿌리가 다 나오는데요. 뿌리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뿌리를 이렇게 가지를 잘라 나은걸 컵에다가 담은 다음에. 약 약간 그늘에다가 놔두시면 뿌리가 아주 잘 나오는데요. 그 뿌리가 나오는 거를 노지에다 심어도 꽃이 아주 잘 피는 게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는요, 늦 봄부터 시작해서 겨울까지 꽃이 계속 개화하거든요. 그래서 쉬지 않고 꽃을 계속 개화하기 때문에 영양분은 좀 챙겨주셔야 하고요. 겨울에는 실내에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로벨리아인데요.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약간 보랏빛이 도는데요. 실제로 봤을 때에는 파란색의 느낌이 확 나거든요. 이 로벨리아는, 어, 노지 활동은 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씨앗으로 심었을 경우에 잘 발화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의 로벨리아를 한번 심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요 색상은요, 정말 예쁘지요. 로벨리아가 다양한 색상이 있는데요. 모야모 사이트에서는 혼합 50립을 2,000원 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씨앗을 파종하고 3개월 정도 지나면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쁜 색상의 씨앗을 한번 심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빌리아는 지금이라도 씨앗을 심으면 올해 꽃을 볼 수가 있겠지요. 제가 오늘 보여 드린 요 순둥순둥한 파란 꽃들은요 정말 사랑스러운 꽃들입니다 한번 보시고 씨앗을 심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인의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